110페이지 10번 투자부동산과 기타의 자산. 투자부동산. 투자부동산은 임대 수익이나 시세 차익 또는 두 가지 모두를 얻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건물이나 토지와 같은 부동산을 우리가 투자부동산이라고 합니다. 임대 수익이나 시세 차익 또는 두 가지 모두를 얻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건물, 토지와 같은 부동산을 투자 부동산이라 하고, 투자 부동산에는 투자 부동산에 대한 예가 여기 나와 있대. 얘가 <laughs> 장기 시세 차익을, 그러니까 1년 이상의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토지, 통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단기간에 판매하기 위해서 보유한 토지는 재고자산이죠. 그지? 장래 사용 목적을 결정하지 못한 채로 보유하고 있는 토지. 장래 사용 목적을 결정하지 못한 채로 보유하고 있는 토지. 예. 만약 토지를 자가 사용할지 또는 통상적인 영업과정에 단기간에 판매할지를 결정하지 못한 경우 당해 토지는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영업활동에 쓸 거면 예, 토지라는 무슨 자산? 유형 자산이 되는 거지. 판매활동에 쓸 거면 재고자산이 되는 거고, 그지? 예. 근데 이게 예, 영업활동에 쓸 건지, 그지? 아니면 이게 뭐야? 토지를 자가 사용할지, 통상적인 영업과정에 단기간 판매할지. 아, 이게 지금 재고자산인지 유형자산인지 명확하지 않을 때에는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한 걸로 본다, 이런 얘기네, 그지? 예, 그런 얘기고, 직접 예, 소유하고 운용리스로 제공하고 있는 건물. 운용리스라는 거는 빌려준다는 얘기예요. 빌려주고 예, 임대료 받는다는 얘기예요. 운용리스는 예, 임대 후 예, 임대료 수취하는 거예요. 예, 직접 소유하고 예, 운용리스로 제공하고 있는 건물. 그 다음에 운용리스로 제공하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미사용 건물, 미래 투자 부동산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건설 또는 개발 중인 부동산, 이런 것들이 투자 부동산이다. 여기 이제 직접 소유도 있고 또는 무슨 리스도 있어. 무슨 리스? 금융 리스도 있어요. 리스는 빌리는 게 리스인데 만약에 그 A라는 법인이 그 화물차를 구입하려고 그래. 화물차를 뭐 그 회사 영업활동에 쓰기 위해서 화물차를 10대를 구입하려고 그래. 10대. 10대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한 대당 뭐 1억씩 해서 10억이 필요하다. 10억이. 근데 A라는 법인은 10억이 없어. 그러면 A라는 법인이 예, 현대차에 견적을 의뢰를 해요. 현대차에 견적을 의뢰했더니 지금 그 화물차 10대에 예, 10억이 필요하다고 예, 견적을 제공합니다. 근데 A 법인은 사실은 지금 10억이 있다 없다? 없다는 가정이야. 없다. 그러면 예, 리스 회사 B라는 리스 회사에다가 견적서를 제공하면 예, B라는 리스 회사 견적서를 제공하면 B라는 리스 회사가 현대차한테 10억을 예, 납부를 합니다. 납부를 하고 그 다음에 현대차는 A법인한테 화물차를 제공한다는 거지. 그러면 예, B 리스 회사는 법적 소유자, B 리스 회사는 법적 소유자인데 실제는 누가 쓰는 거야? A라는 법인 쓰는 거죠. A라는 법인은 예, 경제적 소유자. 그래서 그러면 A 법인 돈은 누가 냈는데 지금? 리스 회사가 냈죠. 그지? 예. 그 사용은 누가 한다? A라는 법인이 하니까 A 법인은 예, B 리스 회사에다가 예, 리스료를 예, 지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리스료는 원금하고 이자를 상환하는 거야.
이게 이제 금융리스에 대한 부분이 금융리스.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적어놔야 되구나. 그래서 예, 법적 소유자인 리스에서는 감가상각을 안 합니다. 감가상각을 안 하고 경제적 소유자가 감가상각을 해요. 금융리스는 그래서 자금을 리스 이용자가 리스 제공자로부터 자금을 차입해서 유형자산을 취득한 것으로 보는 것. 그런 의미가 금융리스입니다. 금융리스. 돈 빌려서 산 걸로 본다. 돈 빌려 산 걸로. 형식은 예, 빌려주는 리스. 형식은 빌려주는 리스지만 실질은 뭐 한 걸로 본다. 우리가 돈 빌려서 산 걸로 보는 개념을 우리가 무슨 리스? 금융 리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금융 리스는 예, 경제적 소유자가 감가상각하고 법적 소유자는 감가상각하지 않는다는 거. 예, 이런 개념이 금융 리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투자부동산이 아닌 항목이다. 통상적인 영업과정에서 판매하기 위한 부동산은 재고자산이죠. 그지? 판매하기 위한 부동산은 재고자산. 이건 재고자산이고요. 예, 이를 위해서 건설 또는 개발 중인 부동산도 재고자산이 되겠죠. 판매하기 위한 거니까. 자가사용 부동산과 미래에 자가사용하기 위한 부동산, 미래 개발 후 자가사용할 부동산, 종업원이 사용하고 있는 부동산, 처분 예정인 자가사용 부동산을 포함한다. 이런 것들도 투자부동산이 아닌데요. 자가사용 부동산은 이거는 우리 회사의 영업활동에 쓸 거니까 이건 무슨 자산이야? 유형 자산이 되겠죠. 유형자산.
예, 종업원이 시장 가격으로 임차료를 지급하고 있는지 여부는 관계없이 예, 종업원이 사용하고 있는 부동산도 예, 유형 자산입니다. 종업원이 사용하고 있는 부동산이 뭐 대표적인 게 뭐 있어요? 기숙사. 그지? 기숙사. 그 다음에 금융리스로 제공한 부동산. 그지? 예. 금융리스로 제공한 부동산은, 금융리스는 경제적 소유자가 실질적인 소유자잖아. 그지? 그러니까 예, 금융리스를 제공한 부동산은 예, 리스 회사 게 아니라는 거야. 예. 이거는 예, 리스 이용자의 자산으로 본다. 그지? 예, 리스 제공자 자산이 아니고 예, 리스 이용자의 예, 자산에 들어갑니다. 그 금융리스를 제공하는 회사는 예, 그 법이 여신 전문 금융업법을 적용받아요. 여신 전문 금융업법. 돈 빌려주는 게 업이다. 이런 뜻이야. 금융리스의 의미는. 돈 빌려주는 게 업이다. 용어에서 리스 제공자가 자산의 사용권을 합의된 기간 동안 리스 이용자에게 이전하고 리스 이용자는 그 대가로 사용료, 리스료를 리스 제공자에게 지급하는 계약을 말하고, 리스 자산의 소유에 따른 위험과 보상의 대부분을 이전하는 리스는 금융리스. 이 리스 자산의 소유에 따른 위험과 보상의 대부분 이전하지 않는 리스는 예, 운용리스로 분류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소유에 따른 위험과 보상의 대부분을 이전하면 금융리스, 예. 소유에 따른 위험과 보상 대부분 이전하지 않으면 예, 운용리스. 투자부동산의 측정. 투자부동산의 측정. 투자부동산은 최초 인식 시점의 원가로 측정하고, 예, 취득 시 부대비용은 취득원가에 포함하고, 투자부동산은 최초로 인식한 후에 당해 자산에 대한 측정은 원가 모형과 공정가치 모형 중 하나를 선택해서 모든 투자부동산에 적용을 합니다. 우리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보면 투자부동산은 유형자산과 동일하게 취급한다고 돼 있어요. 근데 실제 시험에서 투자부동산 감가상각하는 거 문제가 나온 적이 없었는데 유형자산과 동일하게 취급한다 그러면 투자부동산도 무슨 상각해야 된다는 거야? 감가? 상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지?
원가 모형을 적용할 경우에는 내용연수에 걸쳐 감가상각을 해야 하고, 공정가치 모형을 적용할 경우는 모든 투자부동산에 대해서 감가상각을 수행하지 않고 공정가치로 평가해서 측정하며 공정가치의 변동으로 발생한 손익은 당기손익 반영한다. 이 부분은 우리 기업회계 기준과는 다른 내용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우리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우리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 공정가치 모형은 공정가치로 평가하고 감가상각한다고 돼 있어. 그 여기는 감가상각 안 한다고 돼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한국 채택 국제회계 기준하고 일반 기업회계 기준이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다. 조금씩 다른 부분이. 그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투자부동산도 이제 무슨 자산과 유형자산과 동일하게 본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동일하게 본다. 매각 예정 비유동자산. 무슨 예정? 매각 예정 비유동자산. 매각 예정 비유동자산은 매각 예정으로 분류되는 시점부터는 감가상각을 더 이상 하지 않으며 또한 1년 이내 매각이 완료된 자산이므로 재무상태표의 다른 자산과 별도로 유동자산으로 재분류해야 된다. 만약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나 컴퓨터를 우리가 새로운 그 컴퓨터하고 모니터를 대체하려고 얘네들을 빼놨다. 매각하려고. 이해가요? 그럼 얘네들은 매각하려고 빼놨으면 지금 수익 창출에 기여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매각 예정인 부동산을 감가상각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지? 감가상각은 이제 무슨 창출에 기여했기 때문에 수익 창출에 기여했기 때문에 상각하는 거잖아. 그지? 팔려고 빼놓은 것은 예, 감가상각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매각 예정 비유동 자산이 몇 년 이내일 때는 1년 이내일 때는 무슨 자산으로? 유동자산으로. 그러면 1년 이내에 매각이 안 될 거라면 무슨 자산으로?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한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마저 좀 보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폐기대 비유동자산은 매각 예정으로 분류할 수 없고요. 그냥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기타 자산은 금융자산, 재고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투자부동산, 매각예정 비유동자산에 속하지 않는 자산으로 선급금, 미수수익, 선급비용 등이 있다. 기타 자산 중에서 이제 보고기간 후로부터 1년 이내에 실현될 것을 예상하는 경우는 유동자산으로 분류하고 그 이상인 경우는 비유동자산 분류하고요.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기타 자산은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넘겨서 112페이지 112페이지 문제 2번 보겠습니다. 문제 2번. 다음 연속된 거래를 분개하시오. 2000X1년 1월 2일 종로는 시세차익을 목적으로 건물 200만원 취득하고 대금은 취득세 및 등록세 5만원과 함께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시세차익 목적의 건물을 우리가 무슨 부동산? 투자 부동산이라 합니다. 투자 부동산을 구입했으니까 차변에 투자 부동산 건물 200만 원하고 취득세 및 등록세 5만 원 포함해서 205만 원이고요. 대금은 전부 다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대변에 당좌 예금이고, 두 번째 2000X1년 12월 31일 날 종로는 위의 건물에 대해서 공정가치 230만 원으로 평가를 하다. 네, 공정가치 230만 원 평가를 했대요. 그러면 투자 부동산이 증가를 하죠. 205만 원짜리가 230만 원이 됐으니까 25만 원이 증가를 하고, 예. 얘는 계정 과목이 투자자산 평가 이익이에요. 25만 원. 투자자산 평가 이익. 그 다음에 세 번째, 2000X2년 1월 2일 종로는 위의 건물을 240만 원에 매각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받다. 지금 이제 이 투자부동산의 그 장부가액은 230만 원짜리죠. 230만 원 평가했으니까 그럼 대변에 투자부동산 장부가액 230만 원이 없어지고 240만 원에 팔고 현금 받았으니까 현금이 240만 원 들어오고, 투자자산 처분해서 이익 나오면 예, 투자자산 처분이익 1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예, 투자 부동산과 기타 자산 파트는 예, 끝났고요.